안녕하십니까, 이종구 소장입니다. 이번 시간엔요, 삼성전자의 인공지능이 탑재된 스마트폰 출시를요 앞두고 부각이 되고 있는 on-device 관련 종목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고요. 또한요, 삼성전자가요 지분을 투자하고 이 반도체 극자외선용 소재를 개발을 해서 상용화가 기대되는 이유브이 관련 종목에 대해서 분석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주말 새벽에 마감된 미국 증시를 보면요, 파월 연준 의장이 발언을 했는데, 자, 그것이 긴축정책 종료 가능성으로 시장에서 해석을 하면서 다우지수는 영 점 팔 퍼센트, 나스닥은 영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요, 자, 최근 오 주 연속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이에요. 특히요, 다우지수는 올해 고점을 돌파를 한 상태고, 특히 이 역사적 최고가 수준, 자, 오른쪽 상단이 다우 종합지수인데요. 자, 최고가 대비해서 일 점 구 퍼센트 하락에 그치고 거의 근접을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나스닥 지수도요, 올해 고점 수준에 있지만은, 그죠? 또 사상 최고가 대비해서는 좀 한 십일 퍼센트 좀 있지만은 올해 고점 돌파를 목전에 두고 있다. 자, 이것이 미국 증시뿐이 아니라 유럽 주요 증시도, 그죠? 강세죠. 독일이 지난주에 이 점 삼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올해 고점이면서 사상 최고가 수준에 일 퍼센트 미만까지 근접했다. 강세예요. 프랑스도 영 점 칠 퍼센트 상승세를 이어가고, 자, 아시아 주요 증시도 일본이 올해 고점이면서 이십삼 년인가요? 뭐, 아, 뭐 삼십, 아, 삼십 몇 년 만에 좀 최고가 수준에 있고, 대만도 지난 한 주 동안에 영 점 팔 퍼센트 상승을 하면서 올해 고점 수준. 그러니까 이 글로벌 주요 증시들이 최근 강세에 의해서 어? 크게 오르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근데 국내 증시는 지난 금요일날 하락이 커지면서 상승폭이 좀 둔화됐죠. 지난 한 주 동안에 코스피가 영 점 삼 퍼센트에 그쳤고 코스닥 지수는 일 점 오 퍼센트 상승 마감을 했는데, 자, 지난 금요일날 삼십 퍼센트 넘게 하락한 것이 이것이 추세적인 하락일까? 근데 우리가, 어, 회원분들한테 오전에 문자 보내드릴 때, 그죠? 이벤트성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왜냐하면 지난 십일월 삼십일 날 코스피 지수 구성 종목 변경을 앞두고 월말이기 때문에 rebalancing, 그러니까 펀드 내 종목이라든지 비중을 조정을 하면서요, 그걸로 인해서 장 마감 단일가에 외국인들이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서 지수가, 지-, 코스피 지수가 상승했죠. 그것이 끝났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벤트성이 다, 에, 끝났기 때문에 어제 금요일에는 상승분을 반납하는 것은 당연한 부분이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조금, 어, 우려되는 부분이 시월 삼십일일 날, 그죠? 그때는 이번 십일월 말일과 반대로 rebalancing이 나왔는데 외국인 기관의 매도가 나오면서 주가가 크게 하락했어요. 그러다가 십일월 일일서부터 떴어요. 근데 요번에는 반대죠. 그렇죠? 예, 십일월 삼십일 날 물량이 들어오고 십이월 일일 날 나오는 거죠. 그 부분, 그러니까는 이 우려는 되는데, 그렇죠? 저 반대 현상이 나타나서. 근데 아까 말한 대로 해외 증시에서 우리만 철저하게 소외받지는 않는다. 동조화가 기대된다라는 부분이에요. 또 하나요. 어제 발표 나온 십일월 수출이 전년 대비 칠 점 팔 퍼센트 증가를 해서 무역 수지 역시 육 개월 연속 흑자다. 그렇죠? 그래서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외국인들이 이 오른쪽에 보면요, 예, 천칠백억 코스피 시장에서 매도했고 기관이 사천백억 매도를 했지만은 전반적인 매수 기조는 이어가고 있다. 지난 한 주 동안에 외국인들이 천칠백억 매도인데 바로 이 금요일날 매도한 거고, 기관은 사천백억 매도지만은 지난주에 오천이백억까지 순매수를 늘려가는 그런 모습을 봤을 때 아까 말대로 수출 증가, 해외 증시 상승, 역사적 고점 돌파 근접 이런 모습을 봤을 때 이 외국인들의 순매수 전환은 다 다음 주에, 이번 주에 가능하지 않나라뇨. 어, 그런 말씀에서 뭐 시장에 대한 부담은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요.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지냐. 자, 우리가 바이오하고 에, 반도체 포함 아이티 섹터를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우리가 바이오는 지난주에 생각보다 탄력이 약하다, 떨자에서 못 떴기 때문에 일단 보유한 종목만, 그렇죠? 관망하자라는 말씀을 드렸고, 반도체 종목도, 어, 지난주에 조금 조정을 받는 모습인데, 엔비디아가 우리가, 어, 전주에도 말씀드렸듯이 엔비디아 좀 약세에서 조정다라는 말씀드렸는데, 엔비디아가 이제 지난주에도 이 점 일 퍼센트 하락을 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예, 영 점 이 퍼센트 하락했죠. 지난 한 주 동안에. 그래서 그거 영향으로 인해서, 어, 관련 종목들이 조금 약세 흐름이 나타났지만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십일월 수출이 크게 증가했는데 그 중에 최대 수출 품목인 반도체가 십이 점 구 퍼센트 증가를 하면서 십육 개월 만에, 그렇죠? 이 전년 동기 대비해서 상승으로 전환됐다. 그러면서 반도체 업황 회복이 기대되기 때문에 저는 반도체 주는 계속적으로 우리가 관심 가지고 내 포트폴리오에 그러니까 반도체 포함해서 아이티 섹터가, 어, 최소한 삼십에서 사십 퍼센트는 우리가 보유를 해줘야 되지 않나란요. 어, 그런 말씀드려서 뒷부분에서 반도체라든지 on-device 종목 한번 자세하게 알, 예, 봐드리고요. 자, 그리고 최근 시장 흐름에서 아까 말한 대로 지난주도 그렇고 최근에 외국, 아, 기관들의 매수세가 상당히 두드러져서 최근 주가가 상승하는 종목들을 보면은 기관이 순매수하는 종목의 상승 탄력이 강하다. 그렇죠? 그러면 역배열 종목보다는 정배열 상태에서 행보하는 종목 중에서 기관이 주가는 뜨지 못하는데 옆으로 행보하는 그죠? 그래서 매수하는 종목 중에 관심을 가져달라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서요 안내 말씀을 드릴게요. 현대투자연구소에서 이천이십사 년 장세 전망 및 주도주 논리와 하고요, 에 따른 교재, 특별 교재를 판매를 합니다. 교재 내용은요, 이 핵심 주력주 일곱 종목, 그리고 중소형주 베스트 열 종목, 그리고 핵심 테마 및 유망 종목, 여기에 뭐 인공지능이라든지 로봇이라든지, 예, 상당히 다양하게, 예, 간추려 드렸으니까요. 예, 이런 식으로 내용이 있고요. 그리고 한번 작년에 그러면은 현대투자연구소가 지금, 예, 삼 년째, 그쵸? 지금 사 년째 책을 발간, 교재를 발간을 하는데, 작년에 교재에 있던 핵심 주력 일곱 종목하고 열 종목 정도. 작, 아, 아, 작년에 올해 했죠. 그러니까 올해 일월이니까는. 자, 올해 코스피 지수가 최고점까지 올라간 게 십구 점 삼 퍼센트, 코스닥이 한 사십 점 칠 퍼센트인데, 현대투자연구소에서 했던, 어, 종목군들 보면, 그렇죠? 코스모화학이 예, 예, 삼백육십 퍼센트 올랐고, 아이에스씨가 백, 이백칠십이 퍼센트, 휴비츠가 한 백오십칠 퍼센트, 그렇죠? 현대오토에버가 한 백칠십오 퍼센트, 그렇죠? 이런 식, 뭐, 물론 못 간 종목, 우리가 한전이라든지 뭐 대상이라든지 스튜디오 드래곤 이러한 종목들은 못하겠지만은 상위 한 다섯 개 종목씩은, 그렇죠? 상승폭이 시장 대비해서 월등했다. 이번에도, 어, 저희들이 엄선을 해서 종목을, 어, 선정을 했다라고 보시면서, 이 특별 교재 가격이 삼십삼만 원인데, 삼십삼만 원, 이건 비싸다는 생각은 들지만은 저희들이 이 일월 말까지 유료 회원과 동일한 정보를 제공을 한다. 그러면 예, 가입 십, 십 점, 그러니까는 만약에 오늘 한다 그러면은, 그렇죠? 오늘서부터 종목을 받으니까 두 달 가까운 기간 동안에 유료 회원과 동일한, 어, 정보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려요. 자, 특히 오늘 이제 주말이니까는 주말 동안에 또 미국 증시가 떴기 때문에, 예, 우리가 월요일 날 조금 어떤 종목을 매수할까 생각하시는 분들은, 예, 여기 아래 계좌번호 있죠? 신한은행 일사공 공공구 칠오공 일오팔로, 어, 입금을 하신 다음에 여기 공일공 이사이공 육칠일공으로 이 입금자 명하고 그리고 받을 주소를 보내주시면은, 그죠? 그러면은, 예, 우리가 아까 말씀드린 핵심 주력주 일곱 종목, 중소형주 베스트 열 종목을, 그죠? 예, 종, 어, 정리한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정리한 부분을, 어, 어, 문자로, 어, 발송을 해드리니까 주말 동안에 열일곱 종목, 어, 한번 참고를 어, 하셔도 되지 않나라뇨. 어, 그런 말씀에서 요번 기회에, 그죠? 어, 한번 같이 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요 부분이고, 자, 최근에 뉴스 통칭 뉴스 인공지능, 그러니까 지난주에 기사 나온 것들을 보면은 십일월 이십팔일 날 연합뉴스에서 인공지능의 진심 삼성전자 에이아이폰 상표 등록 내용 보면은 삼성전자가 내년 인공지능 탑재한 스마트폰, 그죠? 스마트폰, 에, 내년 초 갤럭시 이십사 시리즈에 에, 내, 에, 출시하는, 그죠? 어, 예고한 가운데 유럽연합 지식재산청과 영국 지식재산청의 에이아이 스마트폰과 에이아이폰에 대한 상표 등록을 마쳤다. 그죠? 요, 요런 부분이 나왔고요. 그래서 뭐 관련 종목은 이러이러한 부분이 있다라는 내용이고, 십일월 이십구일에는 서버 대신 on-device 에이아이 새 테마 뜬다. 매일경제에서 나왔죠. 퀄컴, 메타, 구글, 삼성 모두가 on-device 에이아이를 발표하면서 개발에 적극적. 그래서 on-device, 그죠? 자, 그리고 파이낸셜 뉴스에서 같은 날 아마존 기업용 에이아이 챗봇 큐 공개, 또 서울경제에서 이 네이버의 인공지능 회의록 관리 서비스인 클로바 노트가 일본에서 큰 인기를 얻고 있다. 이런 기사 나왔죠. 또 십일월 삼십일날에는 매일경제에서 아마존 웹서비스도 multimodal 에이아이, 그래서 이 엘엘엠, 그러니까는 대형 언어 모델을 이미지로, 그죠? 어, 음성하고 이미지, 비디오 등 다양한 데이터를 인식하고 생성할 수 있는 에이아이 모델을 출시를 한다는 그런 내용이죠. 자, 그리고 십이월 일일은 아마존 이미지 에이아이로 이백오십조 시장 정조준, 광고 시장이 한 이백오십조 규모인데 거기에 정조준 했던가. 최근 일주일 동안에 에이아이 관련해서 계속적으로 기사가 나온다는 얘기는 시장에서 그만큼 인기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면 이 종목들 관심을 가져야 되는데, 그 중에 오늘은요, 이 삼성전기하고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폴라리스, 코난테크에 이어서 솔트릭스에 대해서요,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죠. 자, 삼성전기 주력 사업은 엠엘씨씨 부분, 그리고 반도체 기판, 카메라 모듈이 나눠지는데, 주가가 지지부진했던 이유는 중국의 스마트폰 판매량 감소와 그리고 이 엔화가 약세로, 그죠, 가면서 실적 부진이죠. 자, 실적 부분 보면은 이십일 년도에 일조 사천억대가 이천이십이 년, 그러니까 작년이죠. 일조 천억대로 줄었다가 올해는 육천백억 정도로 확확 줄어서 실적 부진으로서 주가도 동반 하락했다. 하지만 내년에는 올해 대비해서 한 오십 퍼센트 증가한 구천오백억이 회복이 된다. 특히요, 최근에, 예, 그러니까 지난주에 상대적으로 지수에 대비해서 삼성전기가 안정적으로 보인 이유를 보면은 일단 글로벌 스마트폰 판매량이 증가를 했기 때문이죠.
자, 한번 차트 한번 모양 볼까요? 자, 이게 삼성전기인데 지난주, 예, 그렇죠? 오 일 동안에 시장 대비해서 상당히 안정된 상승 흐름이 나타났어요. 수급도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근에 주가 움직임이 좋은 모습을 띠는 것들이 주로 기관들이 매수한 종목에서 많이 나오더라. 아까 말씀드렸죠. 그래서 기관이 매수한 종목을 유심히 봐야 된다라는 어, 그런 말씀인데, 자, 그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 글로벌 스마트폰 시월 판매량이 증가를 했어요. 전년 동기 대비 오 퍼센트 증가한 일억 천삼십사만 대로 이십팔 개월 만에 처음으로 증가했죠. 특히 중국에 있는 화웨이 판매량이 전년 동기 대비 구십육 점 오 퍼센트를 증가했다. 그래서 중국 시장의 스마트폰 판매량에 상당히 좀 의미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삼성전기는 중국 시장 영향을 많이 받는다 그랬어요. 그죠? 또한 이 삼성전기의 총 매출 비중에서 이 엠엘씨씨를 담당하는 component 사업부가 한 사십오 퍼센트, 예, 작년에는 한 사십사 퍼센트라는 거죠. 지난해 총 매출 구조 사천억대에서 한 사십 퍼센트가 바로 엠엘씨씨가 포함된 사업부에서 나온다. 근데 이 스마트폰 판매가 늘어나면서 엠엘씨씨도 증가가 기대된다는 얘기죠. 여기에 우리 아까 말씀드린 기사가 많이 나왔듯이 on-device, 삼성전자와 애플을 비롯한 스마트폰 업체들은, 음, 이 업체들하고 그리고 중국 샤오미, 오포 등도 자체 훈련된 에이아이 기능을 스마트폰에 탑재하는 것을 추진을 하고 있다. 그렇죠? 그러면은 초소형 고용량 이 엠엘씨씨 수요가 증가가 되면서 수익성의 개선이 기대되는데, 기존 모바일 엠엘씨씨보다 이 에이아이 기능이 탑재된 거에는 단가가 더 높기 때문에 수혜가 기대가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리고 전기차, 계속적으로 말씀드렸듯이 전기차 시장은 커집니다. 단순히 그 이제 증가폭이 조금은 둔화될 수는 있지만은 성장은 되어서 이 글로벌 전자용 엠엘씨씨 비중이 이천팔 년도에 십일 퍼센트에서 이천이십팔 년에는 이십오 퍼센트까지 이 전자용 엠엘씨씨가 크게 성장한다. 시장 규모도 올해 이십구억 달러에서 이십육 년에 사십억 달러, 연간 사십 퍼센트씩 성장이 기대되죠. 가격도 전자용이 더 비싸고 또 차 한 대당 들어가는 것도 엠엘씨씨가 훨씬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수요가 기대가 된다는 말씀드리고, 또 이제 카메라 모듈 쪽에서는 지난번에 이 현대와 현, 현대차 그룹이죠. 일 차 협력사로 전자형 카메라 공급 수혜, 그죠? 이러한 부분으로 인해서 삼성전기가, 삼성전기 쉽게 말씀드리면 그냥 on-device 수혜로 올라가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이 on-device, 아까 우리가, 어, 종목도 이렇게 보면은 크게 반도체 쪽 있고, 그리고 이 언어 쪽, 응? 엘엘엠, 그죠? 대형 언어 모델 요쪽 부분으로 나눠지는데, 예? 예, 우리가 지난주 방송을 맡았던 폴라리스오피스, 솔트룩스, 코난테크놀로지, 그죠? 플리토, 그런 종목군들이 상당히 많은데, 저는 그 중에 좀 폴라리스 오피스가 좀 낫지 않은가, 실적 부분을 봤을 때. 그리고 예, 이쪽은 또 삼성전자 자사 오에스 플랫폼 타이젠 관련 특허도 보유를 하고 있고, 또 네이버의 이 클라우드죠. 어, 하이퍼클로바 X, 그죠? 어, 여기에도 개발 파트너로서 이제 협업을 했던 경험이 있기 때문에 폴라리스오피스, 그죠? 그리고 솔트룩스, 저 인공지능 솔루션 기업으로, 어, 자연어 처리 전문 기업인데, 이 전문 기업인 이 엔에이치엔 다이커스트의 인수를 통해서 경쟁력 확보로 내년 하반기 흑자 전환 솔트룩스. 그리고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던 코난테크인데, 저는 여기서 이제 일 순위는 좀 폴라리스 오피스가 좀 가장 낫지 않나. 실적 부분. 실적도 뭐 작년보다는 좀 줄어들었긴 하지만은 그래도 꾸준하게 흑자가 나오고 있다. 이천이십일 년에 이십사억, 작년에 십칠억, 그죠? 올해 삼 분기까지 십오억 정도, 그죠? 어, 그렇기 때문에, 아, 작년보다는 좀 높, 높을 것 같고, 재작년보다는 조금 줄 수도 있지 않나, 그죠? 어, 그런 부분에서 그래도 그나마 꾸준하게 실적이 나오는 회사고, 그리고 우리가 말씀드렸듯이 정배열 종목, 그러니까 지수가 요번에 우리가 이천육백칠십이었나요? 그래서 이천이백칠십까지 빠졌을 때, 크게 빠질 때는 다 같이 빠집니다. 그러다가 많이 빠진 종목이 먼저 올라오는데, 지금 지수가 이천오백까지 와서 여기서 조정받고 만약에 다시 글로벌 증시 따라서 동조하러서 올라간다라면은 이제는 낙폭 과대가 아니라 늦게 빠지고 덜 빠져줘서 최근에 못 올라갔던 종목군들, 정배열 종목이 오히려 시장을 주도할 가능성이 있다. 그래서 우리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듯이 낙폭과대주하고 하방 경쟁 덜 빠진 종목의 비율이 육 대 사에서 이제 칠 대 삼 정도로 좀 높여도 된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렇죠? 이건 이제 삼성전기고, 자, 한번 볼까요? 코난테크놀로지, 그죠? 이것도 이제 서서히 이제 정배열로 갖춰가는 모습이고, 폴라리스오피스, 그죠?
최근 거, 어제 거래량도 백십만 주 크게 좀 감소를 하는 모습, 그죠? 그리고 실적 부분 나오고, 응? 그리고, 어, 솔트룩스, 그죠? 솔트룩스도, 어, 저 폴라리스 오피스하고, 어, 거의 비슷한 그런 모양새인데, 저는 이쪽 부분, 어, 삼성전자의 스마트폰이 일월 달에 좀 공개가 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지금 평가가 나오는데, 전망이 나오는데, 그러면은 이런 부분들, 그죠? 그리고 에이아이 이 쪽에서 이 언어 관심 종, 어, 주인, 음, 그죠? LLM, 그죠? 이 large language 모델 쪽에서 좀 움직임이 나올 수 있지 않나 해서 저는 이쪽으로 좀 조정받을 때마다 관심을 필요하다라는 어, 그런 말씀드립니다. 자, 그리고 반도체 에, 이유브이 극재에서는 우리가 이제 계속적으로 언급을 해드린 종목인데, 그죠? 이 세 개 크게 있죠. 이유브이 지금 관련 종목으로 에스앤에스텍, 에프에스티, 동진쎄미켐, 이 세 기업에 다 삼성전자가 지분 투자했어요. 에스앤에스텍에 삼성전자가 육백오십구억 투자해서 지분 팔 점 칠 퍼센트 갖고 있고, 에프에스티에는 사백삼십억 투자해서 지분율 칠 점 오 퍼센트 삼성전자가 보유하고 있고, 동진쎄미켐은 삼성전자가 사백팔십이억 투자해서 사 점 구 퍼센트 지분을 갖고 있다. 그러니까 삼성전자가 빨리 이유브이 관련해서 photoresist가 됐던 pellicle이 됐던 blank mask가 됐던 빨리 개발을 해라. 그래서 지분까지 참여를 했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먼저 에스앤에스텍, 노광 공정에 활용하는 blank mask를 생산하는 업체인데 이브이용도 지금 개발하고 있는데 거의 개발이 임박이 됐다 그러죠. 그리고 이 pellicle, 예, 투과율 구십일 퍼센트의 극자연성을 좀 개발을 해서 내년 양산을 목표로 경기도 용인에 이백억을 투자해서 좀 공장을 신축 중에 있다라고 보시면 돼서, 예, 에스앤에스텍. 그래서 이것이 상용화되면, 그죠? 양산이 돼서 삼성전자 투자하면, 그죠? 어, 물량이 공급이 되기 시작하면 아마 실적이 많이 좋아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에프에스티, 반도체 재료 장비 전문 업체로서요. 예, 포토마스크용 보호막인 pellicle, 아까 에스엔에스텍 마찬가지죠. 그리고 온돌 조조 장치인 칠, chiller를, 어, 생산하는 그런 업체인데, 얘네가 이 pellicle 부분에서는 일 위에요, 시장 점유율. 근데 이 얘네도 이제 이유브이 pellicle 개발 중으로 어, 한 구십 퍼센트 수준의 투과율을 달성을 하고 있다. 그래서 이, 이 에프에스도 극자외선용 pellicle을 파일럿 라인을 지금 구축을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서 지금 이제 개발은 거의 다 끝났고 이제 상용화를 위한 준비 작업에 들어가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아직 삼성전자고요. 삼성전자가 이 국내 소재 회사인 이 이유브이 pellicle을 아직 활용하고 있지 않지만은 곧 상용화가 그죠? 어, 조금 어, 되지 않느나 하는 그런 기대감을 갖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리고 동진쎄미켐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포토레지스터 소재 기업인데 이 극자외선용 포토레지스터가 감광액을 개발에 성공을 해서 이 삼성전자한테 이제 신뢰성 시험을 이제 통과한 상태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동진쎄미켐도 그죠? 이 포토레지스터가 이제 개발을 해서 이제 상용화를 준비를 하고 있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요 세 종목군들 어차피 반도체가 그죠? 개발이 더 가면 갈수록 이 초정밀로 갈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거기에 따라서 그죠? 이 이유브이를 적용이 될 수밖에 없다. 그죠? 그런 부분에서 이 관련 종목군들이 이제 수혜가 기대가 된다라고요. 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한번 볼까요? 예, 동진쎄미켐, 그러니까 지난주에 우리가 이제 반도체 종목 하면서 언급해 드렸던, 그죠? 어, 종목이죠. 어, 하방 경직 보이고 치고 나가는 그런 모습이고, 그 중에 최근에 이제 실적이 좋아서 가장 먼저 움직였던 것이 에스앤에스텍, 그죠? 이것도 서서히 올라가죠. 얘는 올 상반기에, 그죠? 크게 주가가 한번 먼저 크게 떴어요. 올해 상반기에죠. 그리고 다시 움직이는 모습을 보이고, 지난주 금요일에는 에프에스티가, 그죠? 어, 시장에 나쁜데도 구 퍼센트나, 그러니까 이 세 개의 종목군들 동진쎄미켐, 에스앤에스텍, 에프에스티, 그죠? 다들 움직임이 나온다. 저는 한면은 에스앤에스텍은 올해 상반기에 좀 크게 떴기 때문에 좀 그렇고, 그러면 오히려 지난주에 말씀드렸던 동진쎄미켐 쪽으로, 그죠? 예, 주가가 먼저 일정 부분 올라가서 횡보하고, 그죠? 뭐 따라가는 건 보다지만 다시 좀 내려온다 그러면은, 그죠? 뭐 한 삼만 오, 육천 원 정도 되면은 그때는 관심을 가져도 되지 않아서 이유브이 관련 종목 갖고 계시는 분들이면은 좀 더 끌고 가고, 새롭게 진입하실 분들은 좀 더 조정을 받으면은 관심을 가져달라라요. 어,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계속적으로 반도체에서 말, 말, 강조해드렸던, 그죠? 예, 원익 큐엔씨라든지 월덱스가 지난주에는 좀 조정을 받는 모습이에요. 특히 원익 큐엔씨가 조금 더 떴다고, 그죠? 조금 하락폭이 삼 일 좀 크게 나왔는데, 저는 지금 실적도 그렇고요. 원익 큐엔씨라든지 월덱스 실적 좋고, 자, 다른 반도체 종목에 비해서 하락폭이 크지 않아요. 이런 것들은 반도체 업황 회복으로 돼서 반도체가 시장을 주도하면은 다 고점을 돌파를 한다라고 보시면 돼요. 주가가 덜 빠졌다는 얘기는 누가 주가 관리를 해줬다. 왜? 실적이 그나마 다른 종목에 비해서 좋게 나오기 때문에. 그죠? 월덱스도 같은 맥락이다라고 보시죠. 저는 어, 뭐 이유브이라든지 다른 지금 움직이는 종목, on-device 관련 종목에서 뭐 우리가 했던 투, 두산 테스나라든지 이런 것들이 팍팍 움직이는데, 어, 너무 나는 변동성 큰 건 싫어 하시는 분들은 나는 조금 기다리더라도 안정적으로 어느 정도, 어, 수익, 어, 실적이 나오는 종목으로 하고 싶다 하신 분들은 저는 오히려 원익 큐엔씨나, 에, 월덱스 쪽으로 계속적으로 관심을 가져도 되지 않나라뇨. 어, 그런 말씀드려요. 조금 뭐 자극적으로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그죠? 고대역폭 메모리라든지 아까 말씀드린 on-device 관련 종목, 뭐 이오테크닉스, 뭐 이수페타시스, 한미 반도체, 그죠? 뭐 두산 테스나, 뭐, 예, 이런 종목으로, 어, 하셔도 되는데, 예, 주식, 주식이라는 것이 원래 위험자산입니다. 위험자산을 더 전 위험하게 하고 싶, 투자를 하고 싶진 않다. 좀 안정적으로 하는 것이 시간이 지나면은, 그죠? 수익이 천천히 쌓이면 또 오히려 수익이 더 크다라는 말씀을 드려서, 어, 저는, 에, 조금 보수적으로 하신 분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뭐 월덱스나 원익 큐엔씨, 좀 단기적으로 하신다면 동진쎄미켐 쪽으로, 어, 말씀을 드리고 싶다. 관심을 가져달라라요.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자, 오늘 아까 말씀드린 현대투자연구소의, 그죠? 어, 특집 교재 판매 내용인데요. 이천이십사 년 증시 대전망 및 핵심 유망주 해서 핵심 주도주 일곱 종목, 그리고 중소형 베스트 열 종목. 그죠? 예, 가격은 삼십삼만 원이고, 어, 입금하기는 아까 말한 대로 신한은행 일사공 공공구 칠오공 일오팔로 삼십삼만 원 입금해 주신 다음에 공일공 이사이공 육칠일공으로 입금자 명하고 주소를 남겨주시면은 좀 주말이니까는 그 종목에 대해서 궁금하시다 하신 분들은 입금, 어, 입금을 하셔 문자 보내주시면은 그 핸드폰 번호로 아까 말한 열일곱 종목 정리한 걸요 보내드릴 것이니까는 어, 주말 동안에 한번 종목 연구하셔도 된다라는 어, 그런 말씀드리고, 그리고, 어, 교재 구하신 분들, 에, 입금일로부터 일월 말까지, 그러니까 빨리 하면 빨리 할수록 좋겠죠. 그런 분들은 일월 말까지 유료 회원과 동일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니까는, 그죠? 에, 싸게, 그죠? 어, 한번 같이 이번 기회에 한번, 어, 해 주시기를, 어, 바랍니다. 그래서 관심 있는 분들 입금하신 다음에 요 아래 전화번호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것으로서요 이소장증권티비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좋아요, 구독 꼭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